안녕하십니까, 이한식입니다. 오늘은 고추를 심으려고 고추 모종을 이렇게 많이 갖다 놨습니다. 총 사십 판이고요. 그리고 이 판에 들어있는 개수는, 모종 개수는 서른 개고요. 이렇게 많이 좀 갖다 놨어요. 오늘 좀 고생 좀 할 것 같습니다. 이 큰 밭에다가 이걸 심어야 되거든요. 내일은 친구 어머니가 와서 좀 도와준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미리 좀 심어 놓고 이제 하려고요. 그리고 비닐 위에다가 이래 흙을 이래 한 번씩 이래 한 삽씩 올려놓는 이유는요, 이 바람이 불면 비닐이 이게 벗겨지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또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흙을 갖다가 이렇게 한 번씩 얹어줘요. 그러면은 바람이 불어도 비닐이 잘 안 벗겨지거든요. 그럼 제가 고추 모종을 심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잣대고요. 요게 잣대예요. 사십이 센티미터. 그래서 요 간격으로 요렇게 세우고요. 꽃삽으로 이제 구멍을 내야 되죠. 여기니까요. 양쪽으로 이렇게 싹 벌려주면은요, 이제 고추모가 들어갈 자리가 이제 확보가 되거든요. 이렇게. 그러면은 어느 정도 심어야 되나, 뭐 요 정도 심어주면 돼요. 요 정도. 여기 요까지. 그럼 제가 심어 볼게요. 땅에 있는 흙을 이렇게 덮어주면 돼요. 이렇게 덮어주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심어주면 되고요. 또 여기도 그랬으니까 여기도 이제 이렇게 덮어주고요.
고추 심기 전에 포트에 물을 한번 주면은 잘 빠진다고 그래요. 저는 올해 고추 농사 처음입니다. 처음. 심는 거는 그렇게 별 어렵지는 않네요. 이런 식으로 심어주면 돼요. 요걸 이렇게 하나씩 요렇게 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심어주면 되고요. 오늘도 바람이 많이 부네요. 고추모를 심는 것도 처음입니다. 초보 농사라서, 초보, 초보 농사꾼이라서 고추 심는 것도 처음이에요. 됐어요. 이렇게 심으면 돼요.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